와. 아, 드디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제가 고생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녹화하려고 지금 두 시간 반 동안 노가다 뛰었어요. 아, 일단 하, 정말 감사합니다. 메인 화면부터 다시 설명해드려야지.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드림 리퍼블릭에서 출시한 최강폭주전설 포 카카오 게임입니다. 일단 처음 영상을 보기 전에, 영상이래. 이제 처음 이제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보기 전에 일단 이 최강폭주전설이란 게임은 이제 레이싱 형태의 게임이고요. 이 게임이 이제 좀 나름 알려지게 된 계기는 뭐냐면, 이제 회사 측에서 이제 아무래도 레이싱 게임이란 특성상 플레이가 위주가 되다 보니까 뭐 놓치기 쉬운 세계관이나 캐릭터의 특징을 보다 쉽도록 전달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웹툰을 제작하게 됐거든요. 네이버 웹툰? 네이버 웹툰 이제 작가로는 이제 스페이스 차이나 드레스로 유명한 원현재 작가가 참여해서 네이버 웹툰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게임의 세계관이나 캐릭터의 가치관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치관이라기보다는 게, 캐릭터의 특징이지. 뭐 이제 웹툰도 일 편의 경우는 뭐 육십만 page view를 넘어서는 등 이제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한 번씩 봐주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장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실사를 기반으로 한 고품질의 쓰리디 그래픽이 특징이면서 이제 레이싱을 소재로 한 만큼 흥미진진한 레이싱이나 뭐 이제 점프, 묘기 등 다양한 이제 면에서 긴장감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은 플레이 방식이 터치 방식이 아니라 이제 <laughs> 모바일 인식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핸드폰을 기기를 좌우로 움직여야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게임이에요. 지금 보시면 터치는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가속 누르셔야 되거든요. 오른쪽 밑에 가속을 누르셔야 플레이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움직여요. 터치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박진감 있게 감속 안 해. 감속 안 해. 남자는 감속하는 거 아니에요. 차지.
이 command 키를 어떻게 누르는지 모르겠어. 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플레이 형식은 굉장히 간단한 형식인데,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레이싱 장르이면서 알피지와 혼합된 게임이에요. 그건 무, 무슨 말이냐, 이제 레이싱 장르의 게임들의 특징은 뭐냐면 경기의 승패만으로 이제 게임이 좌지우지 된다고 하면, 이 게임은 경기의 승패뿐만이 아니라 플레이하시면서 이제 묘기나 장르 등으로 이제 캐릭터나 바이크의 레벨업을 하시면서 이제 보유하신 머니로 그런 걸 강화시킬 수 있다는 알피지 장르가 섞여 있고요. 이제 뭐 컨텐츠 면에서는 이제 뭐 보스 스테이지, 보스 스테이지 있거든요. 레이스 눌러보시면, 아, 지금 이제 튜토리얼 단계여서 튜토리얼을 빨리 끄, 끝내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뭐 간단한 이상한 머리를 사네요. 별로 장착하기 싫은데 이런 걸 끼고 있어. 아, 굉장히 촌스러운데? <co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아무튼 지금 기본적인 튜토리얼은 완료하신 것 같고, 레이스를 누르시면 이제 보시면 일 대일 폭주대전, 그리고 뭐 싱글 플레이가 있으시고요. 어, 뭐 뽑기 같은 것도 가능하고, 일단 여러 개의 컨텐츠들이 있다 보니까 레이싱 일단 플레이 자체가 모션 인식장, 모션 인식, 모션 인식이잖아요. 그러니까 터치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번 하실 때 약간 다른 알피지 게임들을 보시면 엠엠오알피지 이제 육성 게임들은 보통 자동 전투를 해놓고 다른 걸 하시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좀 더 오랫동안 빠져들 수 있을 만한 게임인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옵션에서도 이제 <coughs> 버튼으로 할지 틸트로 할지 나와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아까 해봤는데 레이스를 한번 더 해볼까요? 이거 좀 빡세게 갑시다. 오, 사람들이랑 하네? 아, 사, 그, 엔피씨랑 하네, 엔피씨. 아, 이게 틸트가 있구나. 어, 어, 잠깐만, 너무, 너무, 너무 편해. 굉장히 더, 어, 터치가 더 편하다. 이게 개인적으로 터치가 더 편한 것 같아요. 터치가, 어, 터치가 더 편하네. 터치로 하면 이제 가속은 자동으로 되고요. 음, 괜찮은데? 오, 아닌데? 어, 저거, 저거 액션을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어, 이거 터치가 훨씬 낫네, 이거는. 사람마다 무엇이, 그러니까 근데 대신 터치는 좀 너무 당합니다. 살짝만 넘어도 폭 가요. 오천 원? 폭주하는 기분이 있는 거예요.